여기는 오키나와 온나손 아까마 볼파크입니다. 라이온스TV에서 함께 하시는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 청백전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백팀의 수비 위치부터 소개를 드리죠. 레이에스가 선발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포수는 이병헌, 외야부터 김헌곤, 김지찬, 홍현빈이 왼쪽부터 오른쪽, 그리고 내야는 3루부터 차승준, 이재현, 유지혁, 디아즈가 선발입니다. 공격은 이제 청팀의 공격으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청팀의 라인업은 1번에 김성윤, 2번 윤정빈, 3번에 이창용, 4번 강민호, 5번에 지명타자 김재성, 6번 함수호, 7번 전병우, 8번 심재훈, 9번에 이해승 선수가 선발 출전하고 있습니다. 레이에스 선수입니다. 데니 레이에스, 지난 시즌은 26경기고요. 지난 시즌까지는 프로 1군에서 7년 선수생활을 했습니다. 몸쪽공 밀리면서 내야에 떴습니다. 유격수 이재현이 2루 베이스 뒤에서 처리하면서 3번 타자 이창용 선수가 페어볼입니다. 왼쪽 라인 타고 구르면서 이 타구가 외야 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면서 선행주자 1루에 있던 윤정빈이 3루까지 창용 선수가 1구부터 받아 때려서 1구 변화구를 때렸습니다. 외야 쪽으로 떨어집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홈으로. 강민호가 2타점 적시타를 뽑아내면서 윤정빈과 이창용을 불러들였습니다. 2대0. 1, 2가 2루수 유지혁이 타자주자만 처리합니다. 이제 투아웃이 됐고 그 사이에 강민호는 2루까지 들어갑니다. 하고 있고요. 잘 맞췄습니다. 빠져나가는 안타. 강민호가 3루를 돌았고 멈춥니다. 함수호의 안타가 나오면서 이번 이닝에 벌써 4안타째 허용을 하고 있는, 낮은 공을 퍼올리면서 내야 플라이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 유격수 이재현이 비스듬히 서서 잡아냅니다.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잔루는 3루와 1루가 됐고요. 수비에 나가 있는 청팀 선수들 수비 위치 살펴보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아리엘 후라도가 오늘 삼성 유니폼을 입고 선발 등판을 하게 됩니다. 포수는 강민호, 외야는 좌익수부터 함수호, 김성윤, 윤정빈, 내야는 3루부터 전병우, 이해승, 심재훈, 이창용이 출장을 하고 있습니다. 백팀은 1번 타자 김지찬, 2번에 이재현, 3번 김헌곤, 4번 루인 디아즈, 5번에 유지혁, 6번에 지명타자 김도환, 7번에 차승준, 8번 이병헌, 9번에 홍현빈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키움에서는 30게임에 나와서 10승 8패. 1번 타자 김지찬이 1구부터 받아치는데 높게 왼쪽에 떴고요. 말씀드린 대로 바람이 불고 있는데 좌익수 함수호가 안정적인 수비로 선수입니다. 약간 밀렸고요. 왼쪽 짧은 타구 잘 따라와서 함수호 좌익수가 잡아냅니다. 말 1위의 성적. 이번에 높게 내야에 속구 쳤고요. 페어존에서 1루수 이창용이 처리합니다. 세 번째 아웃 카운트. 아리얼 후라도가 3자 범퇴로 2점을 불리한 카운트에서도 높게 받아 때리면서 외야로 타구를 보냈고요. 중견수 김지찬이 잘 처리해 1월 7일에 제대했습니다. 약간 먹힌 타구 잡힙니다. 우익수 홍현빈 처리하면서 투아웃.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위력적인 변화구에 김성윤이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없는 맞대결이죠. 1루 쪽 땅볼. 이창용 선수가 투수 오지 말라는 사인을 하면서 깎여 맞으면서 3루 쪽. 그러나 좌익수 거의 자기 위치에서 잡아냅니다. 함수호 투아웃. 그래서 마운드를 두 번 세 번 발로 차봤던 후라도. 높게 속구쳤고요. 멀리 갑니다. 이 타구 중견수가 따라붙고 있고요. 멀리는 갔습니다만 김성윤이 안정적으로 또 잡아내고 있는 아리엘 후라도 두 점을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백정현 선수입니다. 올해가 이제 1군 스윙 삼진으로 윤정빈을 돌려보냅니다. 3구를 투볼에서 공략했는데 평범한 내야 플라이, 야수들이 모이고 있는데 유격수가 우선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좀 어려움을 겪었고요. 빗맞습니다. 높게 속구칩니다. 디아즈가 2루 베이스 앞쪽에서 2루수 앞쪽에서 공 잡아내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 백정현이 올라와서 세 타자 이승현 선수가 빗맞으면서 중견수 잡아냅니다. 판이 됐었죠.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병헌이 백팀의 첫 번째 안타를 뽑아줍니다.
변화구를 잡아당겼는데 2루 쪽 땅볼 타구가 느립니다. 2루에서만 아웃. 잡았고요. 잘 때렸습니다. 1, 2간을 꽤 뚫으면서 1루에 있던 홍현빈이 2루까지 주자 1, 2루가 됩니다. 주자 2루 1루 투수 유격수 잡고 1루에 송구가 조금 짧았습니다만 안정적으로 이창용 선수가 유격수 이해승의 송구를
정현이 형은 좀 오래 했다 보니까 제가 뭐 궁금했던 이런 부분을 좀
네. 와, 몸을 날렸어요. 1루에서 어우 좋은 수비입니다.
잘 잡았습니다.
보세요.
바운드도 어려웠는데 네, 아무래도 여러 방면으로 진짜 배울 점이 많이 있습니다.
예.
<laughs> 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네, 그렇게 요즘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느린 변화구를 던져서 전병우를 자, 백정현이 올라와서 아웃카운트 6개를 차례대로 이겠습니다. 타석은 김헌곤의 1구 공략 투수 원바운드로 잡아서 1루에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다 너무 착하고 너무 말도 잘 듣고 근데
멀리 갑니다만 지금도 함수호 선수가 잘 잡아냈어요. 보냈습니다. 6번 타자 김도환 1구부터 받아 때렸는데 오른쪽에 평범한 뜬공이 됩니다. 윤정빈이 잡아내면서 3아웃. 자, 일단은 지금 김대구 선수가 지금 세 번째 투수로 백팀에
올해 정말 선수들 진짜 정말 잘, 지금도
와, 잘 쳤죠.
네.
지금도 우익수 키를 넘길 뻔했어.
지금 당장 1군에서 뛰어도 될 정도의 친구들이 정말 많이 보이더라. 야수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잘 받아쳤고요. 결국은 안타를 뽑아냅니다. 이해승 선수가 안타를 뽑아내는데 어우, 지금 13타자 만에 지금 안타가 나오네요.
자극을 받게 될 거고, 네, 그 편에서 좀 더 팀이 더 강해지지 않을까?
약간 밀려 맞았는데 왼쪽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라인 안쪽에 떨어지면서 1루 주자가 3루까지. 이해승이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모자도 정말 이쁩니다.
네, 모자도 이쁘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네, 네,
자, 승부 될 것 같은데요. 중견수 잡고 3루자 홈으로 중계 플레이 되면서 홈에 여유있게 이해승이 들어옵니다. 한 점을 더 추가하는 청팀 3대 0이 됐습니다. 한다는 기사를 봤는데
네.
오른쪽에 코스가 좋아요. 멀리 갑니다. 자, 2사 후인데요. 김성훈이 스피드를 내고 있습니다. 스퍼트합니다. 홈까지 뛰어듭니다. 공은 3루로 득점하고 3루에서는 아웃. 득점은 인정이 됐어요. 이창용 선수가 오늘 이렇게 되면 2루타를
자기 걸 이제 만들어 나가는 모습을 딱 보면은
네. 나이스 캐치.
강하게 던지자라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하.
네.
끈질긴 승부 끝에 이병헌이 안타를 뽑아냅니다. 이병헌 선수가 계속 파울 타구를 만들었는데 결국 왼쪽에 안타를 만들어냈고요.
포수인 것 같아서 다들
홍현빈의 타구가 멀리 갑니다. 김성윤이 따라가고 있고요. 한참을 따라가서 담장에 거의 부딪히면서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네.
네, 우승이 남아있습니다. 김지찬의 배트가 부러졌고요. 투수 잡고 1루에 연결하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 김지찬을 땅볼로 우연한 곳에서 만났어요. 그 한국야구학회에서.
아, 네.
<laughs> 3루 쪽 땅볼이고요. 강민호가 2구를 받아쳤는데 3루수 땅볼로 물러납니다.
지금 작년에 비해서 팀이 분위기도 좋고 선수들 몸이 좀 잘 만들어져가지고 네, 경기력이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한 20년 기다리기로 했어요.
20년을 기다린다고요?
20년. 네. 아, 러닝 스로우 좋습니다. 좋은 수비. 이재현 선수가 바람처럼 날아들어서 까다로운 타구를 잘. 정민성 선수. 예, 지금 이제 2024년에 신인이에요. 자, 높게 뜨는 타구가 됐고요. 우익수 플라이로 물러납니다. 상일고등학교 나온 선수입니다. 강한 타구, 그러나 유격수 이해승 1루. 그렇죠.
아, 네.
예. 정민성 선수. 오, 멀리 갑니다. 디아즈의 타구가 그대로 담장을 때렸습니다. 자, 이 타구에 2루까지 서서 들어가는 루인 디아즈입니다. 네, 삼성 선수들하고 같이 못하겠네요. 툭 갖다 맞추면서 안타를 뽑았고요. 디아즈가 한번 공 떨어뜨렸고 홈의 승부. 송구가 짧았고요.
와우.
타자자 2루, 2루에서는 아웃. 그러나 득점이 됐어요. 적시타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스코어는 4대1이 됐습니다. 이야기도 그렇고 이재익 선수 굉장히 눈에 띈다라는 이야기.
네. 구속으로만 보면 안 되고 이제
유격수 편안하게 이재현이 처리합니다.
우연히 이순철 해설위원도 만나고. <laughs>
<laughs> 의외의 행적이 밝혀졌습니다.
네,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현대 지명을 받고 이제 히어로즈랑 계약을 했어요.
그렇죠. <laughs> 안타입니다.
네, 네, 네.
오늘 이해승 선수가 2안타 경기. 네.
그러니까 네.
이야. 3루 쪽 땅볼.
아,
차승민이 잘 처리를 했습니다. 세 번째 아웃 카운트. 예.
마운드에 배찬승 선수가 나왔어요. 앞서 이제 추라움이 결국은 안타를 뽑아내는 김도환 선수입니다.
아, 칭찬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예.
네. 했어요.
예. 큰 바운드 땅볼 병살이 가능할까요? 2루 아웃 1루까지 병살타 유도.
소리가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네.
땅볼. 아, 이번에는 유격수와 3루 사이를 빠져나갔고요. 바다가 바로 보이고, 예, 도 있고, 예.
바다와 산이 있는. 예.
홍현빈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예, 다섯 번째 투수로 박주혁 선수가 아하.
네. 그것 때문에 이런 투구폼이 만들었다 하면은 좀 안 좋을 수 있고, 그렇지 않고 뭔가 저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네.
오, 지금도 안타를 뽑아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1사의 주자는 2루 1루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잘 맞춘 타구고요. 다시 안타입니다. 2루에 있던 주자가 3루 돌아왔고요. 홈까지. 예, 홈까지 이청용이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서 김재성의 1타점 적시타 올라갔는데, 예, 저 연속해서 폭투를 하면서, 예, 우와, 넘어갔습니다.
예. 예. 와.
이 타구가 그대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함수의 투런 홈런, 아, 3런 홈런입니다.
와.
이야, 힘이 대단한데요.
박주호 선수가 이제 저랑 비슷하다는 말을 들었는지 계속 난타를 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미안해지네요.
박주혁. 다시 한번 멀리 가는 타구인데요. 중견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지금도 중견수 키를 넘기는 타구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3루까지 슬라이딩 들어갑니다. 전병우가 3루타를 때려냅니다. 불러드릴 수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투구수가 많아서 이닝이 교대된 것 같습니다.
아, 투구수가 많아서 예, 결국 이닝이 끝났군요.
네. 네.
연습. 송은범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다른 팀 가면 거의 최고참인데. <laughs>
그렇죠.
왼쪽으로 보냅니다. 짧은 타구가 되면서 좌익수 쪽에 안타구에 김지찬 3루 도전 슬라이딩 세이프. 재치 있는 손빼기 왼쪽 외야로 보냅니다. 3주 태그업 준비 송구. 그러나 중간에 튀면서 예, 중계 플레이가 원활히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저도 딸 하나 있는데 그때가 제일 <laughs> 빠졌고요.
잘 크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자, 여기서 2루에 있던 주자가 3루를 돌아서 홈까지 들어옵니다. 디아즈의 적시타로 또 한 점을 따라붙고 있는 백팀입니다. 예, 철이님이 하라고 그러는데요. 예, 강민호의 장점은 <laughs> 땅볼이고요. 1루에서도 아웃입니다. 병살타가 나오면서 3아웃.
이제 마운드는 이승민 선수가 올라왔어 있고 아윤이 아버지.
네네.
자, 이제 경기는 9회 초입니다. 예. 선두 타자 1번 타자 김성윤. 김성윤의 타구가 왼쪽 짧은 타구 슬라이딩 잡았어요.
아,
좋은 수비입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없습니다. 윤정빈의 타구고요. 높게 떠서 우익수에게 잡힙니다. 3아웃이 됐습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이승민 선수가 깔끔하게 지금 제 타자를. 자, 이제 9회 말 마운드가 뭐 대구 사람이 다 됐네요.
네.
예. 삼진 잘 받아쳤고요. 왼쪽에 떨어지는 안타예요. 이병헌의 안타. 주자가 쌓이고 있습니다. 못 맞는 공에 이어서 이병헌의 안타. 오, 이병헌 선수 오늘 4안타 경기인데요. 볼투. 지금은 우중간 깊숙한 타구가 되는데요. 그대로 담장을 때렸습니다. 2루에 있던 주자 홈으로, 그리고 1루에 있던 주자는 3루까지 뛰어들면서 한 점을 만회합니다.
나오냐 안 나오냐로 나눠지는데 지금 홍현빈 선수는 정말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타구를 보냈고요. 아웃 카운트 김지찬을 잡아내면서 점수 아웃 카운트로 바꿨습니다. 이재현 높게 떴고요. 왼쪽 멀리 갑니다만 타구가 잡았습니다. 잡힙니다. 3아웃이 됐고요. 결국은 8대 5의 스코어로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오늘 수훈 선수인 아리엘 후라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Hi.
안녕하세요.
네. 오늘 삼성의 유니폼을 입고는 첫 등판이었습니다. 오늘 어떤 마음이었는지 궁금합니다.
No, en realidad, como las vueltas de la vida, ¿no? No pensaba estar en este equipo, pero me dio la oportunidad de estar aquí y me siento muy contento, ¿no?
지난 시즌 보니까 뭐 QS도 많고 QS 플러스도 많았고 던진 이닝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렇게 긴 이닝을 안정적으로 선발이 던질 수 있는 후라도 선수만의 비결이 있을까요?
Nada, el trabajo más que todo es lo que me ayuda a mí a irme largo en el juego, mis picheos, saber la manera de cómo ejecutar mis picheos en el momento adecuado, y pienso que eso fue una de las claves, la cual me llevó a tirar mucho inning y sobre todo mantenerse saludable el brazo, que es lo importante.
삼성으로 이제 팀 이적한 이후에 가장 좀 친하게 지내는 선수들, 뭐 teammate는 누가 있을까요?
No, en realidad, como todo latino, con Denji siempre ando para arriba y para abajo, pero de los coreanos, bueno, ese Minho siempre está ahí, Q también, y muchos de los otros peloteros, en realidad, todos me tratan bien, todos siempre están hablándome, haciéndome preguntas y eso, y me siento muy bien, me siento muy cómodo con todos.
삼성 팬들에게 올해 어떤 성적을 내겠다라는 일종의 약속, 포부 이런 거 좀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No, que estoy preparándome bien para tener una buena temporada, ¿no? Que es lo que se quiere, ayudar al equipo bastante, y para eso el equipo me quiso aquí. Estamos esperando llevar un campeonato este año y por todos los días me levanto trabajando fuerte, con la mentalidad fuerte de que cuando ya empiece la temporada esté completamente ready para así poder tener un buen desempeño en cada juego.
지금까지 후라도와 함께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No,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한 명의 오늘 수훈 선수인 신인 함수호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제가 듣기로는 이제 저 2군 캠프로 합류하지 않을까 뭐 이런 전망을 했는데 지금 1군 잔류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현재 느낌이 어때요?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감독님께서 기회를 더 주신 것 같습니다.
네.
공이 눈에 잘 보이는 것 같아서 배트도 잘 나오고 그래서 좋은 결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올해 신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저 프로 선수, 프로 형들과 함께 그 훈련하는 게 처음이잖아요.
네.
힘들진 않아요?
처음에는 긴장도 많이 하고 좀 힘들었는데 지금은 조금 적응된 것 같습니다.
그나마도 이번 캠프에 지금 동기인 배찬승 선수, 심재훈 선수, 또 차승준 선수 함께하고 있어서 좀 든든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어떤가요?
네. 친구들이 있어서 일단은 좋은 것 같고 적응도 같이 하면서 잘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선수가 되고 싶은지도 궁금해요.
약점이 없는 좀 타자, 수비도 약점이 없고 좀.
제가 지난 주니치 경기 또 오늘 경기 중계하면서 놀란 건 수비가 좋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종욱 코치님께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좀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와서 코치 항상 저 챙겨주시고 수비 도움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대구 상원고등학교 나왔잖아요.
네.
대구 상원고의 대선배인 양준혁 선수보다도 파워는 더 앞선다 이런 평가를 드래프트 때 받았더라고요.
제가 아직 따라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레전드다.
네.
네. 롤모델이 따로 있을까요?
저 지금 구자욱 선배님, 예, 지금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구자욱 선배님. 네. 뭐 어찌됐건 야구 선수로 잘 키워주셔서 고맙다라는 인사를 많이 했겠지만 인터뷰 때 한번 하면 많은 점수를 딸 수 있거든요.
엄마 아빠 지금까지 뒷바라지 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부터는 제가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네.